갑자기 자. 저희 먼저 들어왔어요. 오, 이쁘다. 완전 내가 좋아하는 느낌이야. <laughs> 너무 맛있다. 어?
액세서리 하실 거면 맞아요. 우리 거 있죠.
되게 길어 보이지 않아?
자리봉 또는 장목. 어, 맞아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닿아도 되는데, 근데 이거를 서원님이 하시는 것보다 동아님이 하시는 키가 더 작기 때문에 더 나아. 이런 식으로 하면 뭐 반대쪽 손을 허리를 감아줘도 돼요. 서원님. 그렇지. 사귄 사이 됐어. <laughs> 이렇게 이렇게 유튜브 때문에 만나는 거 아니죠?
된 건가?
<laughs> 이렇게. 이렇게. 너무 좋아요. 확실하게 잘 따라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laughs> 귀여워. 너무 놀라운데? 좋아요.
진짜 어려운 게 아무리 똑같 그 어떤 사람이 한 거 보고 베낄라 해도 이 사람 모질이랑 다르잖아요.
여기가 지금 성형이랑 예쁘거든요. 근데 여기 너무 꺾이지만 않게. 그렇지. 좋아요. 근데 너무 추워 보여. 너무 추워 보여. 좀만 안 춥다. 최대한 안 춥다. 최대한 안 춥다. 너무 춥다. 아니면 back hug를 해줍시다. Back hug를. 안아줘. <laughs> 이런.
추우니까 서로 안아달래?
서로 안아달라.
여기 있어요. 조금만 더.
그렇지. 거기서 가끔씩 우리 기다리는 사람들 보면서 걸어. 그렇지. 기다리는 사람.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 전에 영상 잘 보셨나요? <laughs>
오랜만에 찍으려니까 좀 어색하다, 그치?
저희가 플뤼겔이라는 스튜디오에서 웨딩 스냅을 협찬받아서 진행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처음에 저한테 DM을 받았는데 그 내용이 너무 감동적인 말씀이 많더라고요. 퀴어 스튜디오에 대한 포부라던가 아니면은 퀴어 웨딩 스냅에 대한 그런 더 나아가는 미래 같은 거를 저희랑 그려나가고 싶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저는 그거에 되게 감명 깊게 읽었거든요. 그걸 보면서 아, 그러셨구나. <laughs>
<laughs> 맞아, 나도 DM 읽으면서 되게 감동받았어.
그래가지고 이분들이랑 사진 촬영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촬영을 진행한 곳은 플뤼겔 스튜디오이고 이 플뤼겔이라는 뜻에 되게 감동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요. 플뤼겔이라는 뜻은 독일어로 날개라는 뜻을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작가님께서 모든 이들의 사랑에 날개가 되고자 하는 염원을 담아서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플뤼겔 스튜디오의 뭔가 공식 문구 같은 게 있는데요. 모두의 사랑이 온전한 사랑의 형태로 날아오를 수 있도록 이라는 공식 문구가 감동적이게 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플뤼겔이라는 이름만 들으면은 되게 경건해 보이고 웨딩 하면은 뭔가 좀 예의 범절 갖춰야 될 것 같고 약간 그런 인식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촬영할 때는 되게 편안하고 좀 유쾌하고 그런 분위기로 촬영을 해가지고 되게 좋았거든요.
엄청 편하게 잘 대해주셨어.
저는 살짝 웨딩 하면은 좀 그런 편견 같은 게 있었는데 여기서 촬영할 때는 전혀 그러지 않아가지고 되게 좋았어요.
편견?
그래서 결과물도 되게 잘 나왔을 것 같거든요. 저희가 아직 둘이 같이 완성본을 보지 않아가지고 오늘 저희가 여러분이랑 함께 같이 보면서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최초 공개합니다.
최초 공개? <laughs> 최초 공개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약간 다른 분들에 비해서 웨딩 촬영을 하기에는 조금 나이가 적어가지고 정석적인 웨딩 촬영보다는 좀 스냅?
스냅처럼 좀 MZ하게.
맞아요. 그렇게 진행을 하였고 약간 캐주얼 화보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사진을 보시면은 평소에 입는 그런 룩이나 스타일 같은 거를 많이 참고하셔가지고 코디를 짜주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드레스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맞아, 맞아. 언니 엄청 잘 어울렸어.
그리고 이 부츠도 따로 준비를 해주셨거든요. 근데 이 부츠도 평소에 제가 신는 부츠랑 너무 비슷한 거예요.
맞아, 맞아.
그래서 너무너무 좋고 어찌 정보 좀 알고 싶었달까? <laughs> 이 사진이 서훈 제일 마음에 든다 그러지 않았어?
<laughs> 맞아.
왜 이렇게 말이 없어? 어? 아닌가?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 했나?
<laughs>
난 이 사진 마음에 들어.
근데 나도 이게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
뭔가 서우 옆태가 너무 잘 나오지 않았어요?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옆태가 이번에 찍은 사진들이 다 서우 옆태가 엄청 잘 나오더라고요.
음,
이것도 옆태야.
음.
나는 이거 나 마음에 들어.
오, 그래?
응.
귀여워.
귀여워?
어, 귀여워.
<laughs> 뭐가 귀여워?
<laughs> 언니 사진 다 귀여워.
귀여워?
응, 너무 사랑스러운데?
이거 되게 머리띠 같은데 갑자기 그 작가님이 스카프 본인이 두르고 계신 거를 여기다 둘러주셔가지고 완전 찰떡이라고 했는데 되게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응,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응,
이거 되게 패션 화보 같지 않아요, 여러분? 되게 포즈가 너무 과감해가지고.
응. 엄청 과감해. 근데 우리가 살짝 이때 긴장이 좀 풀어져서 눈빛이 되게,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저희가 약간 어색하니까 좀 눈치를 많이 봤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그 스태프분들이 약간 느끼셨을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엄청 처음엔 뚝딱이었어요. 근데 칭찬을 좀 많이 해주셔가지고 좀 나중에는 좀 괜찮아졌달까?
맞아, 맞아. 나는 평생 들을 칭찬 거의 다 들은 것 같아.
맞아, 맞아.
진짜 진짜 많이 해주셨어.
<laughs> 그니까.
그리고 확실히 그 웨딩 촬영을 하면서 살짝 스킨십도 해야 되잖아. 근데 그런 거를 엄청나게 신경을 안 쓰시는.
맞아, 맞아. 그러셨는데 저희가 너무 <laughs>
<laughs> 우리가 너무 보수적이었어.
아니 <laughs> 자꾸 저희 보고 스킨십 하라고 막 유도를 하시는데 너무 저희가 좀 밖에서 그런 걸 잘 못하고 남이 볼 때 잘 못하거든요?
응. 저 유교걸이란 말이에요.
저희가 이렇게 영상 안에서는 잘 하지만 밖에 사람들이 보고 있으면 그런 거 잘 못해요. 근데 <laughs> 그분들이 혹시 쇼맨십이었냐고.
<laughs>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근데 그게 아니라 저희가 너무 어색하고 그래가지고 그랬어요. 그래서 사진에는 막 스킨십 있는 게 많이 없긴 합니다.
아, 거의 없어. 마지막에 살짝 분위기가 풀어져서 가까이 와서.
살짝 했어?
응.
이거 되게 이쁘다.
어, 그러게. 오, 이거 되게 마음에 드는데?
아니 이게 꽃을 되게 많이 준비를 해주셨거든요?
응. 꽃이 이따만하게 있었어.
꽃을 하나하나 다 디자인. 근데 이게 스냅 촬영이나 웨딩 촬영을 하면은 다 준비를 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이 드레스도 포함해서. 그래서 되게 저희가 준비할 게 많이 없어가지고 되게 좋았어요. 이거 나 너무 <laughs> 요염한데?
<laughs> 되게 힝 하고 서 있네?
아니 포즈를 많이 정해주셨거든요.
<laughs> 귀여워. 응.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하는데 <laughs> 따라는 했는데 <laughs> 어색해가지고 아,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뭔가 포즈를 잘 모르시는 분이거나 뭐 사진 찍기 어색한 분들도 그냥 부담 없이 편하게 가도 좋은 게 작가님께서 다 포즈를 취해주세요.
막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
이렇게 한번 해주세요. <laughs>
<laughs> 1000장 중에 한 장 정도는 뚝딱이는 것 중에 자연스러운 게 하나 있다. 이거는 제 단독샷. <laughs> 제 얼굴이 더 많이 보이지만 비중이 서우가 더 많은 것 같은 그런.
<laughs>
어때? 이거?
나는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응. <laughs>
근데 좀 저 안 같지 않아요?
응.
뭔가 딴 사람 같아.
맞아. 딴 사람 같아.
여기서부터 이제 다른 룩이 나와요.
음. 야외에서 찍은 거.
근데 이날 너무너무 추워가지고 <laughs> 저희가 진짜 추위를 많이 그렇게 타는 것도 아닌데 바람도 많이 불고 그리고 지금 드레스만 입고 있잖아요.
엄청 추웠어. 음.
그래서 너무너무 추웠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막 덜덜덜 떨면서 <laughs> 막 이러니까 막 빨리 찍고 가자고 하면서 다급함이 느껴지는 사진일 수도 있는데 근데 그게 많이 티는 안 나요.
맞아. 음.
사진을 막상 찍어보니까 그렇게 티는 안 나더라고. 그래서 이 코디 자체를 작가님이 코디해주신 거고 저희가 평소에 입고 다니는 그런 룩이랑 잘 맞을 것 같다고 하시면서 이렇게 해주셨는데 저는 이 달리는 샷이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마음에 들어. <laughs> 우리 언니 너무 고고하게 힝 서 있어.
뭐가?
이거 봐봐.
힝 서 있는 게 뭐야? 너 약간 패션 스트리트 화보?
음.
<laughs> 야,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아디다스 화보?
이거 어때?
난 이거 마음에 들어.
이거 서우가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laughs> 왜? 언니가 엄청 귀엽게 웃고 있잖아.
그래?
응.
나는 이거가 내 화장이 되게 잘 나와서 약간 평소에는 잘 하지 않는 그런 메이크업 스타일인데 이게 되게 이 사진에 되게 잘 나왔어요.
맞아, 맞아. 음. <laughs> 이때지.
이거 저도 너무 좋아요.
<laughs> 이때 이제 우리가 좀 긴장이 풀려서 뽀뽀를 할 수 있었어.
뭐가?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리고 이게 저기 스태프분들이랑 좀 멀어졌었어요.
음.
<laughs> 이게 멀리서 찍은 거잖아요.
<laughs> 이게 시선이 안 느껴지니까 할 수 있었어.
이게 멀어지니까 한번 우리끼리 얘기하면서 우리 뽀뽀 한번 할까?
할까? <laughs>
<laughs> 이렇게 하고.
뽀뽀를 살짝 한 거죠. 근데 너무 잘 나왔어요. 확실히 웨딩 사진은 좀 스킨십이 있어야 예쁘게 나오는 것 같긴 해요.
맞아. 서로 사랑하는 게 너무 잘 느껴져.
저희 서로 사랑하는데 왜 <laughs> 못해가지고.
<laughs>
아, 이거 완전 진짜 완전 느좋 사진.
완전 핀터레스트 깔.
여기서부터 이제 저희가 너무 추워가지고 안에 들어와서 했는데 여기가 스튜디오 안에 있는 거거든요.
음.
안에도 되게 예쁘게 잘 꾸며져 있어가지고 되게 촬영하기 괜찮더라고요. 이게 제일 좋아.
<laughs> 음, 맞아, 맞아.
이거 너무 저희가 장난꾸러기 같고 약간 발랄해 보이고 그리고 사랑하는 느낌이 확 드는?
음,
확실히 근데 커플 사진은 그런 느낌이 들어야 예쁜 것 같아요.
음.
응? 끝났다.
어?
벌써?
벌써 끝났어?
너무 빨리 봤다. <laughs>
<laughs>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저희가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플뤼겔 스튜디오와 함께 이벤트를 같이 진행하기로 했어요.
네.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저희같이 예쁜 스냅 사진을 찍고 싶은 커플들을 위한 이벤트예요. 그래서 이거를 무료로 찍어주신다고 하셨거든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다가 적어놓을 테니까 <laughs> 많은 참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둘이 같이 찍으니까 더 좋은 추억이 된 것 같아가지고 너무너무 즐거웠고 그거를 좀 저희 구독자분들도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맞아.
비록 솔로 구독자분들에 <laughs> 대한 이벤트는 나중에 저희가 기회가 된다면 준비를 해볼게요.
다음에 꼭 우리 솔로분들을 위한 이벤트로 찾아올게요.
네.
안녕. 안녕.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또 봐요.
<laughs> 바이.